가슴에 대못을 박다.
박서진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서진 톱스타 뉴스 추천과 조회수 모두 1위. 팬들의 사랑 짙어. 플러스타가 2023년을 대표할 솔로 아티스트를 찾기 위한 스페셜 투표를 진행 중입니다. 주제는 2023 모든 시상식을 휩쓸 대한민국 대표 솔로 아티스트는 이며 해당 투표는 11월 5일 밤 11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의 실시간 순위에 따르면 1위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 2위는 영탁, 3위는 박지현, 4위는 진해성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서진은 이 투표에서 최다 득점한 아티스트로 그의 홍보 영상은 서울 명동의 초대형 전광판에서 11월 13일부터 11월 19일까지 일주일간 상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톱스타뉴스에서 독자들이 추천한 기사를 기반으로 일주일간 진행한 투표 결과 박서진이 1위를 차지했으며 그의 뉴스 중에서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기사는 박서진, 세계적인 영화감독 신성훈, 서진이는 정말 귀한 가수다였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톱스타뉴스에서도 인기를 얻었으며 박서진의 뉴스 중에서 가장 많이 조회된 기사는 또한 박서진, 세계적인 영화감독 신성훈, 서진이는 정말 귀한 가수다였습니다. 이러한 순위는 스타의 브랜드 가치와 광고 모델 선정 시 참고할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로 간주됩니다. 이러한 순위 및 결과를 통해 박서진이 대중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그의 인기와 성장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훈남 아이돌, 미담 제조기 박서진, 그는 이미 오래전부터 주변 선후배 가수들이나 업계 관계자들에게 여러 면으로 꾸준히 칭찬을 많이 받아온 가수다. 효심이 깊다, 착하다, 예의바다, 인간미 있다, 진솔하다, 기부와 선행을 잘한다, 선후배를 잘 챙긴다 등등 그를 표현하는 형용사는 꽤 많다. 최근 한 행사장에서 신성훈 감독과 박서진 가수가 8년 만에 재회를 했다는 기사를 접했는데 서로 분야가 다르다 보니 처음 들었을 땐 이 신선한 조합은 뭐지? 라고 생각했다. 알고 보니 두 사람은 8년 전 박서진 가수가 첫 앨범을 내고 무명 가수로 활동을 하던 당시 조이프렌즈라는 음악 봉사 모임에서 만나 인연을 맺었고 신성훈 감독 또한 그땐 가수로 활동을 했었다고 한다. 그는 적극적으로 봉사와 위문 공연에 참여하려 했던 어린 박서진을 대견하게 여겼다.
춥고 배고팠지만 노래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아프고 어려운 이들을 위로하겠다는 따뜻한 마음으로 의기투합했던 그들이 뿌렸던 아름다운 선행의 씨앗이 결국 자라고 자라 열매를 맺은 것일까? 신성훈 감독은 그 후 전세계 유수한 영화제와 TV시리즈 어워즈에서 90여 개의 트로피를 거머쥐는 작은 거장이 되었고, 박서진 가수는 장구의 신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거대 팬덤을 보유한 트로트 아이돌로 성장해 대한민국 행사 섭외 1순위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다. 신성훈 감독은 박서진 가수를 가리켜 정말 귀한 가수, 선하고 진실한 가수, 그의 진정성은 구설 많은 트로트 시장에서 빛을 볼 수밖에 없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본인의 인스타 계정에 함께 찍은 사진도 게재했다. 박서진의 진가를 알아봐주는 사람들이 각 분야별로 이렇게 많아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 팬으로서 매우 뿌듯하고 자랑스러움을 느낀다. 아울러 한 가지 더 희망사항이 있다면 이참에 신성훈 감독이 박서진 가수의 성공 스토리를 멋지게 영화화시켜서 대중들에게 한 번 더 어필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상상을 해본다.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뛰는 일이다. 이와 같은 가수를 응원하는 팬덤 또한 그의 이미지에 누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 많은 헌신과 노력을 기울인다. 어찌 보면 좋은 부모 밑에 좋은 자녀가 자라나고 좋은 스승 밑에 좋은 제자가 배출되는 것과 비슷한 이치 아닐까? 그의 팬덤 닻별은 노란색 유니폼을 입는 순간 그 복장의 무게감을 인식하고 모든 행동을 조심하며 솔선수범한다. 공연 도중에 무대 앞에 나가 악수를 청하거나 꽃이나 선물을 전달하는 행동도 공식 카페에선 금지시키고 있으나 간혹 그것을 어기는 분들은 카페 회원이 아닌 일반 팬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박서진 가수의 공연을 우연히 한두 번이라도 보게 되면 그때부터 팬카페 가입은 하지 않더라도 유튜브를 통해 공연 영상을 보며 서진아리를 하는 일반 팬이 꽤 많기 때문이다. 적극적으로 현장 응원을 하는 공식 카페 회원, 닻별들은 항상 어느 공연장을 가든지 지역 주민이 주인공이라 생각하여 앞자리를 양보하고 맨 뒤에 장시간 서서 응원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긴다. 며칠 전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에서 있었던 일인데 행사가 지연되어 모두가 지쳐갈 때쯤 행사 관계자가 닻별 지부장을 찾아와 타 가수 팬들이 떠나면 앞자리로 가겠느냐며 물었고, 지부장은 이동하다 다칠 수도 있으니 그냥 그대로 하겠다고 해서 그 관계자가 매우 감동한 듯한 표정으로 감사의 뜻을 전했다고 한다. 타 가수 팬들처럼 왜 앞자리에 앉고 싶지 않았겠는가?
그런 것보다 전체적인 행사장 질서 유지와 지역 주민들을 더 배려했던 선택이었다. 마치 자기 가수 콘서트인 것처럼 앞자리를 점령하고 있는 타 가수 팬들과 비교되는 닻별들의 행보에 박서진 팬 최고다를 외치는 지역 주민들이 많다고 전해지고 있다. 가수 얼굴도 제대로 볼 수 없는 뒷자리에서 장시간 서서 응원하다 보면 육체적으로도 힘들 수밖에 없는 연령대들인데 이렇게까지 희생하는 것은 그야말로 가수에 대한 지극한 사랑에서 출발한 것이 아니겠는가? 10월 7일 날 개최했던 닻별 한마음 체육대회에서 이 같은 부분에 대해 다시 한번 언급하며 모범적이고 헌신적인 닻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달했던 박서진. 그의 선한 인성과 영향력이 그의 팬덤에게까지 이어지는 좋은 본보기라 할 수 있겠다. 우리는 살면서 양보하고 배려하며 착하게 살면 손해만 본다는 말을 종종 하곤 한다. 물론 당장은 그렇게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언젠가부터 나는 믿는다. 선은 또 다른 선을 낳게 되고 주변을 변화시키는 힘도 갖고 있다는 사실을. 기사열 독종합 순위는 스타의 인기와 브랜드 가치를 평가하는 중요한 지표로 광고 모델 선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참고되는 의미 있는 데이터입니다. 이를 통해 박서진이 대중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결과는 그가 대한민국 대표 솔로 아티스트로 선정되었을 때의 인기를 나타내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스타와 팬들 간의 상호작용을 촉진하고 대중의 선호도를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대표 솔로 아티스트로 선정된 아티스트는 더 큰 성공과 인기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인기를 기반으로 박서진은 어떤 훌륭한 곡으로 팬들의 사랑을 끌어낼지 관심이 모이고 있으며, 박서진이 팬들의 사랑을 바탕으로 얼마나 도약할지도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